내일도 곳곳에 비 소식은 계속됩니다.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되니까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 더위에 습도까지 더해져 후텁지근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전국 곳곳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도 낮 기온은 26에서 32도의 분포를 보이며 덥겠습니다. 또 비가 내리며 일시적으로 기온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지만 습도가 높아 체감온도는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또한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지 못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많겠으니 실내 온습도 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현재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남해안은 내일 새벽까지, 제주도는 내일 아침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또다시 전국 곳곳에 비를 뿌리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오전 사이 중서부 지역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낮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특히 오후에 경기 내륙과 강원 내륙 산지, 충청, 전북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시간당 30에서 50mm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권, 경북권, 경남 북서 내륙에 5에서 60mm, 경기 내륙, 충청 북부, 전북에 많게는 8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주간 내내 비 소식이 잦아 큰 더위는 주춤하겠지만 습한 날씨가 계속되겠는데요. 주 초반에는 전국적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또 주 중후반부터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내일 전국 곳곳에 비 소식과 함께 순간풍속 초속 15m 내외의 강한 바람도 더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